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단호박죽을 하겠습니다. 단호박 손질 잘 못하시는 분 있지요?
네.
이게 자르기가 좀 힘드니까 통째로 전자레인지에 한 5분 정도 돌려가지고 자르면 조금 잘 잘라지거든요. 잘라가지고 안에 속을 다 파내고, 이게 가에 보면 누웠던 자리 이런 게 있어요. 여기 막 혹처럼 이렇게 붙었던 거, 이런 거는 칼로 가지고 싹 제거를 하고 껍질 채 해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우리 요 새로 나온 웍 찡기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음. 오,
이게 보면 물을 계량을 안 해도 여기 홈이 있지요. 요만큼 이제 물을 붓고,
네. 오.
자, 이 상태에서 이게
네, 얼마 들어간 거예요? 그냥 금까지만 넣은 거예요?
예, 금까지 넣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걸 얹어요.
오.
근데 이걸 얹기 전에 지금 여기에 육을 본디라고 넣으면 맛있거든요.
네.
이걸 요 밑에 넣어 가지고 같이 끓여도 돼요.
아. 오.
끓여 가지고 여기 이게 한 20분 정도 하면 익거든요. 이렇게 다 얹어 가지고 여기에 뚜껑을 닫고, 이거 한 저번에 7단 이거 한 5단 정도 하면 되려나?
네, 5단.
5단에 한 15분 정도 하면 될 거예요. 해결해서 해가지고 이게 이제 김이 이렇게 쫙 나면 뚜껑 열고 이거 익으면 요거만 드러내 가지고 요 믹서기에 갈아도 되고, 안 그러면 이걸 으깨면 돼요. 으깨 가지고 저기 불려놓은 찹쌀을 이게 미니 믹서기거든요. 가는 거라. 이 제가 얼마나 했냐면 여기에 찹쌀 3컵 했거든요. 3컵인데 이 한 컵 정도는 여기에 갈고 2컵 정도는 그냥 이게 찹쌀 알로 넣을 거예요. 다 갈아도 됩니다. 내 선호도에 따라서. 그래가지고 나중에 으깬 걸 다 여기 있는 미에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요. 나중에 소금 간하고 내가 좀 달게 먹고 싶다, 꿀 넣으시면 됩니다. 안 넣어도 됩니다. 내 취향에 맞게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죽은 너무 간단해요. 요거만 익으면 이렇게 이게 믹서기에 갈아도 되고 으깨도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요걸 다 넣고 한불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나중에 이게 다 되면 다시 보여드릴게요.